반대 2층에 있는 공주란제리예요. 주로 속옷이죠. 남성복, 여성복, 뭐 그냥 레이서부터 시작해서 이제 속에 진짜 란제리까지. 중년층이 많이 오죠. 60대 정도. 워낙에 미인들이 속옷을 잘 입어야 미인이라고 하잖아요. 착용감도 좋아야 되지만은 또 디자인도 예뻐야 되고 또 화려해야 되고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. 고객님들 언제든지 이렇게 찾아와 주시면 고맙고, 또 이제 그냥 여기 편안하게 와서 차도 한 잔 드시고 그냥 사랑방처럼 이렇게 노시다가 가셔도 괜찮고, 그냥 또 꼭 판매 목적이 아니라 저는 이제 그런 마인드로 장사하고 있어요. 올해는 안 됐지만은 이제 앞으로도 제가 그런 마음가짐으로 계속 이렇게 할 거고요. 아직은 나이가 이제 아직 70이 안 됐으니까 80대까지는 해야 되겠죠?